고향 서림. 마을 입구를 들어서면 먼저 손을 흔드는 당산나무. 고향을 지키는 수호신에게 눈도장을 찍고 호적 등본을 보이고서야 마을로 들어설 수 있다. 내 키보다 낮은 앞산과 초가집이 까칠한 바람을 피해 등 비비던 돌담들이 길을 내주네. 어릴 적 기억 속 하나도 변한 게 없는 고사길. 담장 밑에는 옛 동무들과 나누던 얘기들이 들꽃으로 활짝 피어 있고, 돌멩이 하나 풀 한 포기까지도 사투리를 잃어버리지 않고 언제나 그 자리를 지키고 있다. 그리움이란 머물 수 없어 떠났던 걸음이 다시 찾아왔을 때 가슴에 번지는 그리움들이다.